예, 반갑습니다. 오씨아줌마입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, 질문을 해 주시는 것 중에 너 같으면 어떤 온라인 광고를 하겠냐, 어떤 광고 상품을 어, 활용하겠냐 라고 문의를 많이 해주십니다. 음, 그래서 현재 제가 관심 있는 광고는 어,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 키워드 광고, 두 번째 어, 카카오스토리에 노출되는 카카오 모바일 광고, 세 번째는 페이스북 광고입니다. 어, 일단 저도 어, 키워드 광고를 하고 있고요. 제가 컨설팅한 업체들도 키워드 광고는 꼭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초창기 여러분들의 블로그 글이나 아니면 네이버에 떠다니는 이 버즈량들이 많지 않을 경우 키워드 광고는 필수입니다. 물론 여기서 말하는 키워드 광고는 뭐 클릭당 뭐 몇만 원, 몇천 원씩 하는 이런 빅키워드는 아니고요. 음, 세부 키워드 중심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어, 한 가지 키워드 광고를 진행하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블로그로 어, 세부 키워드를 이렇게 하나씩 뭐 잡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만은 어, 시간이 들잖아요. 글도 써야 되고. 그런데 사업 초창기에는 그런 시간이 이 많지가 않습니다. 뭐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, 예, 저도 개인 사업하고 있지만 시간이 없습니다. 바빠가지고. 이 언제 이렇게 앉아서 글 쓰고 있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어, 초창기 혹은 여러분들이 엄청 바쁘실 때, 마케팅에 집중하실 수 없을 때는 어, 적절한 키워드로 키워드 광고하시는 게 효율적입니다. 왜냐하면 돈만 내면 노출이 되니까. 물론 세부 키워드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모 이제 업체를 어, 컨설팅했을 때 팔백 개 정도 키워드를 뽑았고요. 그 중에 어, 클릭이 많이 나오는 열 개 정도의 키워드만 따로 관리를 했고, 나머지는 계속 일 위로 걸어놔도 어, 한, 한 달에 오천, 육천 밖에 안 나옵니다. 그러나 어, 이, 이 업체는 지역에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지역으로 검색이 어, 자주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, 굉장히 의미가 있죠. 예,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일단 키워드 광고는 꼭 하셔야 됩니다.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키워드 광고의 비중이 줄어들고 뭐 블로그나 체험단이라던가 뭐 언론 기사라던가 이런 영역은 커질지는 음, 커지겠죠. 예, 시간이 지나면 전략적으로. 그러나 네이버에 여러분들의 컨텐츠가 별로 없는 초창기에는 키워드 광고를 꼭 하시는 게 효과적입니다. 단 메인 키워드보다는, 예, 비키워, 빅키워드보다는 세부 키워드 중심으로 운영을 하시는 게 유리하다라는 게, 어, 첫 번째 키워드 광고 관련된 이야기고요. 두 번째는, 어, 카카오스토리 그리고 페이스북, 뭐 세 번째까지 이어지네요. 입니다. 어, 과거에는 키워드 광고 말고 또 광고 뭐 해야 될까? 라고 물으면 이 지디엔이었습니다. 이, 그 언론사 옆에 뜨는 광고들 있죠. 그게 지디엔, 구-, 즉 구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라고 구글 광고입니다. 예, 그런데 일단 돈이 많이 들고요. 질이 엄청 떨어집니다. 아, 한, 한 달에 오백 이상 투자를 하지 않으면 뭐 거의 노출이 됐나? 뭐 이런 싶을 정도로 그, 금방 떨어집니다. 그런데 전환이 또 많이 일어나냐? 또 그건 또 아니거든요. 그래서 좀 고민이었는데 돈도 많이 들고 효과도 없다. 뭐 이렇게 됐는데, 어, 페이스북과 카카오스토리 광고는 제가 이제 집행하는 그 동영상도 보여드렸고요. 광고 만들고 어떻게 운영하고 그 전략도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렸지만, 내가 원하는 지역의 나의 고객에게만 노출시킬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뭐 카카오스토리는 아직, 어, 그 옵션들이 좀, 좀 후지기도 하고요. 어, 예, 그렇습니다만은 페이스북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디테일하고 아마 카카오스토리도 이걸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게 내 고객에게 노출이 되지만, 그리고 굉-, 지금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타겟팅할 수 있는 광고는 여러분들이 씨알엠 할 때 쓰는 이런 에스엠에스나 이메일을 제외하고는 이런 게 없었습니다. 이런 광고가. 그 즉 신규 고객을 모으는데 이런 타겟팅된 광고는 현재 없었다가 페이스북과 카카오스토리로 생겨난 겁니다. 그런데 단가는 쌉니다. 특히 여러분들 이벤트 진행하시거나, 어, 뭐 이 고객을 많이 알려야 될 경우 있죠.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예, 지디엔에 비교하지 못할 만큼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그런데 저 같은 자영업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만큼 간단합니다. 즉 저는 여러분들께, 어, 제안을 합니다. 저라면 온라인 광고, 네이버 키워드 광고, 그리고, 어, 카카오 스토리에 나오는 카카오 모바일 광고, 마지막으로 페이스북 광고. 저라면 하는 광고 세 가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